안녕하세요. 배민원입니다. 수고하세요. 어, 길이 좀 넓으면 좋겠다. 지금 좁은데 계속 양쪽으로 계속 주차가 돼 있어요. 밀리는. 오토바이가 밀려서 턱에다 걸쳤어요. 이거 닭발이라고 그러나? 안 밀리는 걸 사야겠구나. 안녕하세요. 배민원입니다. 수고하세요. 언덕에 음악에 그냥 세웠는데 쭉 밀려나가네요. 이렇게 하나씩 배워갑니다. 아, 여기는 길이 좋다. 드라이브 하는 코스 같아요. 남한산성 가는 길입니다. 야, 이거 가도 되는 거야? 안 되는 것 같은데. 뭔지? 고속화도로는 아니겠지? 설마? 아니, 아닌 것 같은데. 뭐야, 여기 어디야? 네, 이상한 데를 가고 있습니다. 전혀 알지 못하는데. 약간 무서운데? 길이? 아이고, 아이고. 이, 맛있게 드세요. 이상하게 오늘은 신호를 걸리면 장시간을 기다리는 것 같아요. 신호도 자주 걸리고 이상한 날입니다. 와, 여기 진짜 이상한 데로 보내는데 어디로 가는 거지? 지금 하남시 쪽으로 가고 있는데요. 위례, 성남에서 이쪽으로도 보내는군요. 재밌네요. 위례까지 넘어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오토바이 타면서 음주 측정은 또 처음 해봤어요. 아, 근데 치킨은 너무 먼 데서 거의 육 킬로미터 거리인데 다 식은 치킨을 드시었는데 근데 신기한 거는 벤리가 연비가 좋기는 엄청 좋은가 봐요. 제가 거의 지금 세 시간째 운전하고 있는데 기름 게이지 바늘이 움직이질 않아요. 고장난 것처럼. 부업을 하시는 분들이야 연비가 크게 신경 쓰이진 않을 텐데 전업으로 하시는 분들한테는 상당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일 것 같습니다. 배민원입니다. 네, 수고하세요. 이렇게 멀리 있는 나한테 콜을 주면 고객이 싫어하지 않을까? 오 점 사 킬로미터가 나오는 감자튀김이 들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 이거 도착하면 아주 눅눅한 감자튀김이 돼 있을 것 같습니다. 야간에 이렇게 차도 없는데 신호를 지키고 서 있는 거는 참 곤욕스럽죠. 그렇지만 우리가 준법 정신을 발휘해서 열심히 신호를 지켜야겠죠. 누가 보든 안 보든. 이거를 왜 여기다 버리고 갔어? 이런 데다가. 와, 진짜 여기 타고 오는 애들이 있네? 이야, 오토바이도 지금 후달거려가지고 못하겠는데 킥보드로 반팔 입고 헬멧도 없이 이 터널을 지나가려고 합니다. 지금 목숨이 한 열 개는 되나봐. 어, 여러분도 벤리, 성남에서 벤리도 많이 하시는구나. 이 층. 어, 엄청 재밌게 신나게 일하시는 분이다. 음악 틀어놓고 되게 신나게. 은행 가방은 매셨습니다. 이게 일할 때 엄청 지루하니까 즐겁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게 최선인 것 같아요. 이제 조만간 라이브 방송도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지금 성남에서는 배달티비님께서 라이브 방송하고 계시고 소통하면서 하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덜 지루하고. 몇 분이나 들어와서 보실진 모르겠지만. 네, 수고하세요. 빌지는 없나요? 자, 오늘은 이렇게 배민 열한 건 오만 오천팔백 원 했네요.
약간 <laughs> 아, 나 벌, 벌거벗고 타는 줄 알았다. 아, 미치겠네. 아직 그럴 날씨 아닌 것 같은데. 반바지에다가 나시. 아, 형님.
From the top, let's go.